안녕하세요. 금일은 한국조선해양의 2025년 사업계획 발표 내용을 전달드리겠습니다. 2024년에 상당한 규모의 수주를 뒤로하고 2025년에는 어떤 목표로 사업계획을 세웠는지 한국조선해양 관계자의 말을 인용하겠습니다. 친환경 선박 발주가 지속되는 시장 상황을 고려해 올해의 수주 목표를 정했으며 안정적인 수주 물량을 확보한 만큼 수익성 위주의 선별 수주 전략을 이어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의 사업계획 발표에서도 그와 같은 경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의 조선, 해양 부문이 2025년 신규 수주 목표는 총 180억 5천만 달러로 설정하였습니다. 신규 수주 목표액은 2024년 목표액 135억 달러 대비하여 33.7% 높은 금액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의 수주 목표액을 높이는 것은 24년 실제 수주 금액인 205억 6천만 달러는 수주 목표를 초과 달성한 저력을 발휘하여 25년 글로벌 선박 발주가 둔화할 것이라는 전망에도 수주 목표를 상향한 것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별 수주 목표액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중공업의 조선부문 2025년 수주 목표액은 97억 5,100만 달러입니다. 2024년 조선부문 추정실적 55억 6,400만 달러 대비하여 13.2% 상승한 63억 달러로 설정하였습니다. 특수선 부문 추정실적 6억 6,200만 달러 대비하여 136.7% 상승한 15억 6,700만 달러로 설정하였습니다. 해양 부문 추정실적 14억 2,400만 달러 대비하여 32.3% 상승한 18억 8,400만 달러로 설정하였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분야는 특수선 부문으로 24년 대비 2배 이상의 수주 목표를 설정한 것입니다. 특수선 부문은 한국방사청에서 발주하는 한국형 차기 구축함, KDEX, 외국 방산 수출 및 미국 MRO 사업 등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해양 분야도 서서히 기지개를 펼치고 수주 물량을 확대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미포 2025년 수주 목표액은 2024년 추정 실적 61억 2,500만 달러 대비하여 38% 감소한 38억 달러 수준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이같이 수주 목표를 큰 폭으로 하향 조정한 것은 중소형 선박의 발주가 25년에 크게 많지 않을 것이라는 시장 전망을 반영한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HD현대사모 2025년 수주 목표액은 2024년 추정 실적 71억 달러 대비하여 36.6% 감소한 45억 달러 수준으로 설정하였습니다. 24년은 수주 목표 대비하여 121% 이상을 목표 달성하였지만 25년은 큰 폭의 수주 목표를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24년은 컨테이너 운반선을 주력으로 탱커, 렌치 운반선, 암모니아 운반선을 골고루 수주함으로 상당히 높은 수주 실적을 쌓은 것입니다. 하지만 25년 조선 시장 상황은 발주량이 크게 증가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반영한 목표 설정으로 보입니다. 한국수출입은행 해외경제연구소가 발표한 해운 조선업 2025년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 25년 세계 신조선 발주량은 4,200만 CGT로 24년 5,900만 CGT와 비교해 28.8% 감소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의 매출에 대하여 확인을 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매출 목표액은 2024년 추정 실적 26조 1,306억 원 대비하여 7.1% 증가한 27조 9,876억 원 수준으로 설정하였습니다. HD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별 2025년 매출액은 모두 증가하는 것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 HD한국조선해양의 이익 개선 크게 증가할 것은 분명하여 보이며 수주 물량의 안정적 처리와 신규 물량의 높은 선가 유지로 미래의 수익을 확보하는 전략을 취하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